이 그림 <laughs> 이거 제목이 뭔지는 알아? 뭐요?
나는 더러운 놈입니다.
나는 더러운 년이 아니고 놈입니다야. 엄마가 아들을 원했어, 딸을 원했어?
아, 아들.
아들을 원했어.
어.
엄마가 아들을 원하면 아기는 뱃속에서 나는 아들인가 봐 이렇게 생겨요.
음.
남자 마음이. 마음은 그냥 받아들여. 분별심이 없어. 그때 태어나. 그러니까 나는 아들인 줄 알았어.
음.
그래서 우리 아기 속에는 남자 마음과 여자 마음이 있어. 그러니까 이야기를 봐. 목소리도 걸걸하고 남자지 여자가 아니야. 머리로 몸뚱아리 보면 난 여자한테 <laughs> 자기 마음은 날 남자라고 느끼고 있어. 근데 태어나 봤더니 육신이 여자네. 육신이 여자인데 남자 마음을 쓰면 창피해 안 창피해?
창피해요.
창피하지. 그러니까 내가 남자 마음이 올라올 때마다 내 육신이 여자인데 자꾸 남자 마음이 올라와서 어허 막 이렇게 깡패처럼 마음이 올라오면 수치 줘.
음.
너는 더러운 놈이야. 너는 여잔데 왜 남자 마음이 올라와? 남자는 더러워. 남자 마음은 내 육신의 여자를 가진 사람이 남자 마음 쓰면 안 돼 하고 남자 마음을 더럽다고 하면서 수치 줬어. 더럽다는 건 수치예요. 그래서 똥을 그렸잖아. 수치 줬어. 그래서 수치당한 네 남자.
음.
누가 수치 줬어? 네가. 네가 수치 준 수치당한 네 남자가 이걸 보고 어, 내 마음을 이해해 주는구나. 나 이렇게 수치당해서 아파 이러는 거야. 자, 따라합니다. 참회합니다.
참회합니다.
내 안에 남자 마음에게
내 안에. 내 안에 남자 마음이 참회합니다.
참회합니다. 너는 여잔데 왜 남자 마음 쓰느냐고.
너는 여잔데 내 남자 마음 쓰느냐고.
이 마음 들키면 수치당할까 봐 두렵다고.
이 마음 들키면 수치당할까 봐 두렵다고.
평생을 남자 마음 인정 안 하고
평생을 남자 마음 인정 안 하고 수치 주고 더럽다고 비웃으며 살았습니다.
수치 주고 더럽다고 비웃으며 살았습니다. 나한테 수치당한 내 남자 마음이 아파요.
나한테 수치당한 내 남자 마음이 아파요.
남자 마음을 인정하지 않아 벌 받았습니다.
남자 마음을 인정하지 않아 벌 받았습니다.
평생을 남자 마음과 싸우며 여자 마음도 쓰지 못하고
평생을 남자 마음과 싸우며 여자 마음도 쓰지 못하고
수치스럽게 살았습니다.
수치스럽게 살았습니다.
아들을 원한 엄마한테 남자 마음 한번 못 써주고
아들을 원한 엄마한테 남자 한번 못 써주고
아들 노릇 한번 못 해주고
아들 노릇 한번 못 해주고 몸뚱이가 여자라고 몸뚱이만 붙들고 불효를 저질렀습니다.
몸뚱이가 여자라고 몸뚱이만 붙들고 불효를 저질렀습니다. 나는 몸이 아니라 마음이라.
나는 몸이 아니라 마음이라.
여자 마음을 쓰면 여자고 남자 마음을 쓰면 남자인 것을
여자 마음을 쓰면 여자고 남자 마음을 쓰면 남자인 것을 그렇게 원하는
그렇게 원하는 남자 마음의 효도를 엄마께 드리지 못했습니다.
남자 마음의 효도를 엄마께 드리지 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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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마음에게 참회합니다.
남자 마음에게 참회합니다.
당신을 버린 것을 참회합니다.
당신을 버린 것을 참회합니다.
자, 이렇게 참회하고 보니까 어때?
아,
어때? 그림 어떻게 변했어?
멋지게 보냈어.
이 아까는 이 크리스탈이 잘 안 보였어. 하도 수치 줘서 이야기야. 지금은 봐. 이 크리스탈이 또렷해요. 그쵸? 이 남자 생식기가 또렷해. 가라고. 탁 드러났어. 인정해주니까 얘가 이제 어? 나 인정받았네? 오호, 이렇게 딱 드러나면 어떻게 돼요? 이 그림은 그래서 뭐냐면 사실은 여자건 남자건 자기의 남성성을 써야 될 때 못 쓰는 사람을 위해서 그걸 인정하라. 수치 준 사람. 수치 좀 못 쓰죠, 그쵸? 우리 아기도 나, 여자로 태어났지만 엄마가 뭐 절절 맬 때 아, 나만 믿어 엄마! 이렇게 남성성 써주면 엄마가 얼마나 좋았겠어. 그걸 못 써줬는데 인정하니까 이렇게 딱 멋있어졌어요. 보이지? 와, 그림 울어요. 아주 번쩍번쩍번쩍. 어, 이 그림이 내가 <clears throat> 저도 사실은 남자 역할만 하고 살았거든. 그래서 내 안에 남성성 엄청 수치 준 여자라 그렇게 산 여자 영가들을 오고 나서 그린 그림인데 그리고 나서 되게 이뻐갖고 되게 아름답지 않아요? 너무 아름다워서. 그래서 사실은 여자들 중에 크게 크게 살고 싶은 여자한테 여장부처럼 살고 싶고 사업을 하거나 자기 남성성 수치 주지 말라고 이걸 인정해야 돈도 벌고. 남자의 역할이 뭐예요? 옛날에 사냥하고 돈 벌어오는 거잖아. 그래서 그 남성성을 그린 거예요. 자, 그림 웁니다. 아름다워졌어요. 그림 울어요.